부동산경매꾼 부경꾼 박진규입니다. 오늘은 제가 기가 막힌 물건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이 물건이 과연 손품을 팔고 난 다음에도 저의 관심 물건 리스트에 남아있을 수 있을지 여러분과 같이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관심을 보이는 물건은 20타경의 103392번, 물건 번호는 1번, 2번, 3번으로 3개 사건 번호로 진행되고 있네요. 자, 1번 사건을 보니까 3개 사건으로 진행되는 이유는 채무자가 동일하고 경매 신청 채권자가 동일하기 때문에 같이 경매를 진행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걸 일괄로 내보낼지 아니면 나눠서 내보낼지는 법원에서 판단하는 겁니다. 자, 법원에서는 3개 사건으로 나눴는데요. 이게 더 효율적이라고 법원이 판단을 한 거겠죠? 자, 1번 사건을 보니까 1번 사건은 중구 남창동 코코클럽의 501호가 되겠고요. 자, 2번 사건을 보니까 같은 건물입니다. 같은 남창동 코코클럽의 6층이 되겠어요. 자, 3번 사건은 보니까 3번 사건은 남창동 코코클럽의 7층입니다. 즉 다시 얘기해서 동일한 채무자가 3개 물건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5층, 6층, 7층을 가지고 있었는데 법원에서 개별적으로 매각을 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3번 사건은 매각이 됐네요. 감정가가 10억 4천만 원이었는데 감정가 대비해서 68.8%의 낙찰이 됐습니다. 자, 서울 지역이다 보니까 2회 유찰돼서 최저가 64%의 경매가 진행했었는데 단독으로 입찰했네요. 단독으로 5천만 원 더 적고 낙찰을 받아가셨어요. 1번 사건과 2번 사건 두 개가 남았는데요. 즉 5층과 6층은 가치가 어떠할지 저하고 같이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우선은 중구 남창동, 야, 냄새가 나는데? 라고 봤더니 도로명 주소가 남대문 시장 사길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부동산 가치를 평가할 때 건물의 컨디션은 어떠하고 그 다음에 임차인은 어떠하고 이런 권리 분석을 하는 것도 좋은데, 가장 중요한 건 본 건물의 부동산의 가치를 먼저 봐야 돼요. 근본적인, 즉 부동산의 가치는 뭐죠? 어디에 위치해 있냐, 입지가 가장 중요한 거죠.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그걸 체크하셔야 되는데, 우선 도로명 주소만 봐도 야, 냄새가 납니다. 대한민국에서 유동인구가 가장 많은 지역 중에 하나인 남대문 시장이랍니다. 자, 기본적인 사항을 파악하고 그러면 입지를 구경해 볼게요. 근린상가고요. 건물 면적은 108.9평, 110평 가까이 되니까 굉장히 크네요. 단일 면적치고는. 자, 토지 건물 일괄 매각이니까 대지권에 대한 이슈는 특별히 없고요. 감정가는 18억 1천만 원이었는데 1회, 2회, 3회 유찰돼서 최저가가 감정가의 51%인 9억 2,600만 원의 경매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 남대문 쪽에 있다고 하는데 절반값밖에 안 된대요. 그럼 너무 궁금한데 입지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아무리 부동산을 모르고 상권을 모른다 치더라도 현재 우리의 입지를 보세요. 왼쪽으로는 숭례문이 있고 서울역이 있고요. 우측으로는 신세계백화점, 명동점이 보여요. 어마어마하죠? 남쪽으로는 남산타워가 보이네요. 아, 아주 서울의 요지입니다. 자, 명동 남대문 시장 안에 들어있어요. 자, 회현역 5번 출구 앞쪽에 있고요. 거리를 볼까요?
5번 출구하고 거리가 우리 상가가 60m밖에 안 돼요. 입지가 아주 훌륭합니다. 이런데 부동산이 경매로 나왔다는 건 흔치 않은 경우이기 때문에 이거는 관심이 갈 수밖에 없는 물건이에요. 자, 그러면 입지는 눈으로 한눈에 봐도 좋으니까 road view로 한번 저희 건물까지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저희 목적지니까 남대문 회현역 5번 출구에서 내렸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road view를 눌러보니까 자, 5번 출구 앞쪽으로 나왔고요. 5번 출구 앞쪽으로 남대문 지하상가 유명한 건 아시죠? 아래쪽에 상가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죠. 자, 그리고 남대문 시장길이 보이고, 자, 이 길을 따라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부터 60m 정도 가면 저희의 목적지가 나왔는데요. 자, 건물들의 낮은 건물들이 나오는데 1층 상가들은 뭐 당연히 활성화되어 있는 걸로 보입니다. 물건들도 많고 호객행위도 이루어지는 걸로 보이고요. 자, 여러 가지 가게들이 많이 있네요. 잡화점들이 많이 보이고요. 자, 이 건물이, 코너에 있는 이 건물이 오늘의 목적지가 되겠습니다. 경매 물건 많이 검색해 보지만 이렇게 입지가 훌륭한 물건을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입지상으로 아주 최고입니다. 자, 본 건물로 보이는데 이 건물에 5층과 6층 그리고 7층이 경매 나온 것으로 보여져요. 자, 이쪽으로 왼쪽으로 보니까 왼쪽으로는 글쎄요, 1층에 안경점들 보이고 액세서리 전문몰이 보입니다. 액세서리 전문 상가들로 보이고, 자, 이쪽도 동일하게 보입니다. 남대문 시장에 있는 상가들은 각 건물마다 특징이 있죠. 안경만 전문으로 하거나 액세서리 전문하거나 도화를 전문으로 한다던가 아니면 수입 잡화를 전문으로 한다던가 주류를 전문으로 한다던가 이렇게 각각 개성이 있는데요. 자, 저희 건물은 이렇게 보여지고요. 저희는 뭐 수입 의류 할인 매장도 1층에 있고요. 그리고 이 건물의 앞쪽 정문 쪽을 보니까 지하로는 고려 안경 도소매 상가라고 있네요. 코코빌딩 지하 1층으로 되어 있는데 이런 상가 구조를 가진 지하 상가로 들어가 보신 분들 알겠지만 내려가면 뭐 별천지가 펼쳐집니다. 안경 도소매 상가로 되어 있는데 저 소실적 생각나네요. 고등학교 때 이쪽에 와서 5,000원짜리 안경테에 알을 맞춰가지고 제가 뭐 이 출중한 외모를 안경으로 이렇게 가리기도 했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8,000원에 안경을 맞춰가고 동네에서는 뭐 3, 4만 원 줬어야 되는데 여기 오면은 8,000원에서 15,000원 정도면은 안경을 숱하게 맞추기도 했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지하로 내려가면 여러 상가들이 밀집돼 있는데 이 지하에만 제 생각으로는 한 100여 개 넘는 가게들이 아마 밀집해서 있을 거예요. 자, 이 목적물 건물을 보니까 저희의 정문을 보니까 코코 종합상가라고 쓰여 있습니다. 자, 코코 종합상가 이쪽이 정문이 되겠고 이쪽으로 들어가서 5층과 6층, 7층이 될 것 같아요. 종합상가니까 뭐 여러 가지를 가지고 있겠죠. 즉 액세서리몰처럼 안쪽이 활성화되어 있다라고 추정이 되는 건물이에요. 자, 저희 물건지에서 조금 앞쪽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조금 이렇게 쭉 가다 보니까 네, 왼쪽으로는 요 골목골목에 갈치골목들이 밀집해 있어요. 여러분들 뭐 이런 데 많이 와보셨죠? 서울 구경 못 하신 분들 오늘 갈치골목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이쪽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양쪽으로 갈치 조림, 무슨 고등어 조림, 이런 조림 전문집들, 갈치 골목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뭐 방송 촬영도 많이 하고 그러죠. 자, 그러면 이렇게 좋은 물건은 월세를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시장 조사를 해보니까 이렇게 큰 평수의 물건이 없었기 때문에 인근 부동산들도 쉽게 이야기하질 못해요. 그렇죠. 비교 대상이 있어야 이야기를 해줄 거 아니에요. 명동과 남대문 근처에서 큰 무역상을 하고 싶어요. 아니면 사세가 확장돼서 사무실을 크게 얻고 싶어요. 자리를 못 구해요. 물건이 없거든요. 자, 그래서 일반적인 상가 시세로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예를 들어서 주변의 시세만큼인 평당 10만원꼴이라고 계산을 해볼게요. 10만원. 10만원 받을 수 있겠죠. 자, 10만원꼴 계산해보면 108평이니까 1000만원이네요. 월세 1000만원까지 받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수익률을 계산해볼까요? 월세는 1000만원입니다. 자, 월세가 1000만원이고 곱하기 12개월로 곱해보면은 1억 2천 나오게 돼요. 자, 1억 2천을 나누기 수익률이 서울이니까 뭐 몇 프로 할까요? 남대문이니까 5% 해볼게요. 0.0으로 나눠보면은 상가의 가치가 24억이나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죠. 1000만원 월세를 받아낼 수 있다 그러면 24억이나 돼요. 월세 평당 10만원 못 받을까요? 주변 시세가 7만원, 8만원이더라도 10만원을 받아낼 수 있어요. 우리는 경매로 취득했기 때문에 그렇죠. 권리금을 주지 않았죠. 여러분 남대문 시장에 가서 어떤 상가를 사보세요. 그 건물값만 받나요? 권리금이 항상 따라오게 돼요. 영업권리금이 많이 형성된 곳이 중심상업지역이죠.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동대문, 남대문이 되죠. 남대문 시장에서 권리금 없이 샀기 때문에 우리는 권리금 없이 임차인을 잡을 수 있겠죠. 임차인을 설득하면 됩니다. 주변 시세가 7만 원이어도 우리는 10만 원 줘야 돼요. 왜? 당신 권리금 안 주고 들어왔잖아. 내가 다 정리해줬잖아. 자신 있게 이야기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상가의 가치가 24억이나 되는 거예요. 이거 우선 제 주장입니다. 여러분들이 1000만 원을 받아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상가 가치가 달라지게 된다는 게 제 주장이죠. 자, 그래서 이런 가치가 좋은 물건 조금 더 깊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정가의 절반 가격이니까 우리는 가치만 찾으면 될 것 같아요. 상권으로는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한 것 같아요. 자, 법원에서 제공하는 건물 내부 사진을 한번 들여다보도록 할게요. 외관은 아까 보셨다시피 이렇게 생겼고요. 자, 5층의 사진을 보니까 5층이 501호 하나로 되어 있었는데 이렇게 잘게 잘게 쪼개진 걸로 보이네요. 여러 개 사무실로 쓰이는 걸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내부 구조도를 보니까 501호 한 개 호수로 되어 있는데 임의로 이렇게 잘라놓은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잘라놨습니다. 이 사진은 6층의 내부 사진인데요. 6층은 더 잘게 잘라놓은 것 같네요. 그죠? 문을 보면은 문과 문 사이에 간격이 별로 없죠?
굉장히 작은 면적으로 잘라놓은 걸로 보이고요. 자, 6층의 내부 구조를 보니까 6층은 뭐 자를 수 있는 대로 잘라놨네요. 5층보다 더 세밀하게 잘라놓은 걸로 보입니다. 자, 5층과 6층을 임의대로 잘게 나눠서 사무실이나 창고로 쓰이는 걸로 보이는데요. 자, 건축물의 용도를 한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5층을 보니까 5층은 업무시설, 은행으로 되어 있네요. 은행으로 용도가 되어 있었는데 잘게 저렇게 나눠서 창고나 사무실로 쓰이는 걸로 보이고요. 자, 6층은 업무시설 사무소와 창고시설 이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6층은 용도가 얼추 맞을 것 같기도 해요. 하지만 두 개의 용도로 되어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5층의 임차인은 여러 명이 쭉 나오긴 하는데요. 뭐 사업자 등록이 먼저 되어 있는 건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인수해야 될 대상은 없는 걸로 봐서는 권리상의 하자는 없는 것으로 보이고요. 자, 등기부 현황에 들어와 보니까 등기부 현황에서도 최선순위 설정일자가 2008년 10월 20일로 가장 앞서기 때문에 나머지 권리들은 전부 다 소멸되기 때문에 권리상의 문제가 없습니다. 본 물건 괜찮아 보입니다. 입지상으로 훌륭하고 그리고 권리상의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제부터 남은 거는 어떻게 해서 본 건물의 가치를 올릴지만 고민하면 될 것 같아요. 어떤 업종을 저기에다 집어놔야 잘 될지 고민을 하기 시작하겠죠. 스크린 골프장을 하면 잘 될까? 남대문에 상인들이 엄청 많은데, 아니면 마사지샵? 피곤하실 거 아니에요. 하루 24시간 일을 하시면서 피곤할 테니까 뭐 마사지로 편하게 힐링 받을 수 있는 장소를 제공한다든가, 아니면 산소 캡슐은 어떨까요? 수면방 같은 걸 만들어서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한다면 이런 것도 좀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수많은 상인들이 있으니까 저 상인들을 대상으로 음식점을 하는 건 어떨까요? 푸드코트가 들어오면 잘 될까요? 이런 맞는 업종을 찾아서 부동산 가치를 상승시켜야 된다 가 제가 주장하고 있던 거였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단면적으로 접근을 하시게 되면은 중요한 걸 놓치시게 돼요. 오늘의 영상은 바로 그 부분을 얘기하고 싶어요. 상권에 대해서 잘 파악을 하셨고 입지에 대해서도 보셨고 본 건물의 특징에 대해서 봐가면서 좋은 접근을 해 나갔어요. 맞는 업종을 찾으면은 좋은 월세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변의 임대시세 조사에서 전용평당 얼마니까 우리는 월세가 제 생각으로는 글쎄요, 못해도 500만 원까지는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9억에 사서 500만 원 월세를 받는다? 아주 훌륭하잖아요. 훌륭한 월세 수익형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중요한 걸 놓칠 수 있다는 거예요. 저희가 지금 보고 있는 부동산의 목적물은 뭐였죠? 집합건물이에요. 우리는 소유자지만 무슨 소유자죠? 구분 소유자죠. 집합건물의 일부분을 소유하고 있는 구분 소유자예요. 자, 그러면 구분 소유자다 보면은 뭘 따라가야 돼요? 집합건물 관리법에 따른 관리 규약을 잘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남대문이나 동대문처럼 중심 상업지역에 있거나 아니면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신축 상가들도 상가관리단에서 상가관리규약이라는 걸 만들어 놓기 때문에 상가관리규약에서 본 부동산에 입주할 수 있는 업종을 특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겸업금지 조항이 되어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기에다가 스크린 골프를 하고 싶다, 체육시설이 못 들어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출구 전략으로 이 부분만 쳐다보고 여러분들이 이 부동산 목적물에 투자를 했을 때는 그 출구 전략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 굉장히 많은 분들이 낭패를 보고 있는데 이 부분을 너무나도 모르시는 것 같아요. 특히나 이 부동산 목적물은 조금 독특합니다. 조금 어렵겠지만 조금 더 따라와 볼게요. 자, 저희의 건물에 아까 제가 권리 분석을 하면서 뭐라고 했죠? 아래쪽을 보다가 권리상으로 문제가 없네요. 왜? 문제가 왜 없죠? 최선순위 설정일자가 제일 위에 있기 때문에 나머진 소멸이죠. 소멸되니까 문제가 없어요. 문제가 없는데 아래쪽에 보니까 15년 12월 달에 뭐가 있어요? 가압류가 있습니다. 가압류권자가 누구예요? 상가관리단이에요. 코코종합상가관리단에서 2억 9,200만 원이나 가압류를 걸어놨어요. 등기부상에선 소멸이 됩니다. 등기부상의 권리는 없어요. 하지만 낙찰자는 뭐가 되게 되죠? 그렇죠. 특별승계인이 되는 거예요. 낙찰자는 특별승계인이기 때문에 기존의 미납관리비에 대해서 공용 부분에 대해서 인수를 해야 된다. 3개년치만 인수하면 된다. 이제 여러분들 경매 공부 많이 하셨으니까 알고 계시죠? 3개년치 공용관리비만 인수하면 돼요. 이거는 보니까 15년도네? 15년도니까 15년 2억 9,200에 대해서 이게 관리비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관리비라 가정하더라도 내가 인수하지 않아도 되겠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거는 번외의 얘기예요. 저희가 3개년치에 공용관리비만 인수하면 된다는 판례는 바로 단기 채권의 소멸시효가 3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소멸시효가 지나면 소멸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채권의 소멸시효를 중단시키는 몇 가지의 행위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지급명령 같은 법적인 행위를 하거나 압류나 가압류 같은 행위를 했을 때 채권의 소멸시효가 중단이 돼요. 그리고 확정 판결을 받았을 때는 10년으로 연장이 됩니다. 압류가 되면 10년으로 연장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10년치의 공용관리비를 납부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판결에 따라서 공용관리비뿐 아니라 전유 부분의 일부도 납부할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납부해야 되는 금액은 판결에 따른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어요. 상가관리단에 가서 물어보면 되죠. 미납관리비 얼마인지. 맞아요. 그렇게 조사하시면 돼요. 하지만 제가 겪은 특수한 케이스들을 몇 개 말씀드린다면, 상가관리단이 바뀌었을 경우에 기존에 미납해서 10년치를 못 받은 상가관리단이 압류를 해놓고 아니면 가압류나 판결문을 받아놓고 못 받은 상태에서 있다고 해볼게요.
근데 새로운 상가관리단이 나타났어요. 새로운 상가관리단이 기존의 상가관리단을 배제하고 들어왔다. 그 업무를 인수인계하지 않고 미납관리비를 새로 시작하는 업체다. 그러면은 저희가 조사할 수 있는 미납관리비는 현재 관리단이 주장하고 있는 미납관리비밖에 조사가 안 되는 거예요. 과거에 판결 받아놓은 금액을 모르기 때문에 나중에 우리가 낙찰을 받고 낙찰자가 됐다면은 예전에 관리단이 나타나서 이거 판결받은 거 이거 10년치로 채권 소멸시효가 늘어났으니까 갚으세요 라고 하면 우리가 승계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이야기예요. 물론 민사적으로 다툼이 예상되지만 확정 판결을 받아놨다면 상대 측이 유리한 게 사실이에요. 자, 그래서 등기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상가관리단의 이름으로 가압류가 들어온 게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바짝 긴장하셔야 되는 거예요. 과연 이 상가관리단이 주장하고 있는 건 무엇일까? 관리비를 예상해 보니까 우리가 100평 정도니까 분양면적 기준에 관리비가 뭐 10,000원이라고 쳐볼게요. 그럼 우리가 100평이니까 분양면적으로 한 200평 된다고 가정을 해보고 곱하기 2배수를 해보고 200평에 10,000원씩 한 달에 200만 원 정도가 기본인 것 같은데 1년이면 2,400일 거고 뭐 연체료가 붙었다 치더라도 10년을 해보면 2억 정도 될 텐데 10년 이상 안 냈다는 얘기인가? 이상하게 접근을 하면서 이 관리비는 과연 적합한 건지 우리가 파고 들어야겠죠. 하지만 우리가 권리분석 단계에서는 이 상가관리단에서 많은 자료를 우리한테 넘겨주지 않기 때문에 낭패를 보는 경우가 허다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상가관리단에서 여러분들이 이 물건은 많이 조사를 해야 됩니다. 제 예상으로는 아마 여러 분쟁들이 있고 소송이 있는 이런 물건이지 않나 싶어요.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아까 제가 무심코 넘어갔던 데 힌트가 있어요. 건물의 용도 변경이에요. 조금 전에 보셨던 집합건축물 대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집합건축물 대장을 보니까 표제부에 위반 건축물이라고 되어 있어요. 본 건물 자체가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아까 용도가 뭐였죠? 5층은 업무시설 은행이었고 6층은 업무시설과 창고시설로 되어 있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 생각하실 거예요. 편하게. 용도 변경하면 되죠? 용도 변경하려면 여러분들이 기준을 어디서 봐야 되죠? 그렇죠. 건축법 시행령에 나온 시설군으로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보시면 돼요. 포털에서 건축법 시행령을 치시면 쭉 내려오면 14조입니다. 자, 14조에 가면 용도 변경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용도 변경을 하기 위한 기준으로 나라에서는 9개의 시설군으로 묶어놨습니다. 자동차 관련 산업시설 시설군, 전기통신 시설군, 문화집회 시설군, 영업시설군 이렇게 나눠놨는데, 자, 시설군의 위쪽에 있을수록 등급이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아래로 갈수록 등급이 낮아요. 계급이 낮아요. 따라서 우리가 속한 시설군에서 위로 상위 시설군으로 올라갈 때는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우리의 시설군보다 아래에 있는 1번에서 9번으로 갈수록 허가가 아닌 신고만 하면 돼요.
허가가 쉬워요? 신고가 쉬워요? 신고가 쉽죠. 신고는 그냥 우리가 신고만 하면 돼요. 그런데 허가는 지자체에서 허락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저희의 아까 목적물을 봤을 때 현재 건축물의 용도가 뭐였죠? 대부분이 업무시설로 되어 있었죠. 업무시설은 8번 주거업무시설군에 들어가 있어요. 업무시설로 은행이나 사무소로 되어 있었죠. 자, 그럼 다시 얘기해 볼게요. 업무시설로 되어 있는 저곳에 병원이 들어온다, 의료시설이 들어온다. 그럼 6번으로 올라가게 되죠. 그럼 뭘 받아야 된다고요? 위로 올라가니까 허가를 받아야 된다고요. 지자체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우리 건축물에 뭐가 바뀌어 있었어요? 위반 건축물 써 있잖아요. 우리의 층이 위반 건축물이 아니어도 건물 자체가 위반 건축물이기 때문에 지자체에서 허가를 안 해줘요. 용도 변경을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아셔야 되니까 조금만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 머리 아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자, 위로 올라가면 허가인데 허가를 받기 위해서 병원이 들어온다, 아니면은 위에 뭐 스크린 골프가 들어온다, 체육시설이 들어온다, 이럴 땐 상위로 올라가니까 5번, 6번으로 올라갈 땐 허가를 받을 때는 우리가 허가 신청서를 제출해야 되는데 지자체에서 뭘 요구할까요? 바로 집합 건물을 구성하고 있는 구분 소유자들의 동의를 받아오라 그래요. 왜 그러느냐? 공용 부분의 변경이 이루어질 거기 때문에 그래요. 나는 전유 부분만 건들지 공용 부분은 안 건드는데요? 아니에요. 왜? 주차시설이 공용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의료시설이나 상위군에 속한 운동시설이 들어올 때는 면적에 맞춰서 주차시설이나 소방시설의 조건을 갖춰야만 됩니다. 자, 그러면 주차시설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구분 소유자들이 동의를 해줘야 되는데 이 동의는 집합건물관리법에 따라서 구분 소유자의 3분의 2 이상이 동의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의결권을 가진 사람의 3분의 2 이상이 동의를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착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내가 7개 층 중에 한 개 층을 가지고 있으니까 면적이 넓으니까 지분이 많잖아요. 소용이 없어요. 구분 소유자의 총수입니다. 총수로 3분의 2 이상이 넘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그냥 하나인 거예요. 한 표밖에 없어요. 또 의결권의 3분의 2가 넘어야 되는데 의결권에 대해서 대부분의 관리규약에서는 한 개 호수를 하나로 봅니다. 또 한 명이 여러 개 호수를 가지고 있어도 한 표로 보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상가의 관리 규약을 보면서 여러분들의 의결권이 몇 개가 있는지 파악을 해보셔야 되는데 제가 겪은 대부분의 관리 규약들은 한 표밖에 행사할 수 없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더 웃겨집니다. 용도 변경할 때 좀 어렵겠지만 3분의 2 이상 돌아다니면서 박카스를 드리고 뭐 서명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용도 변경하실 때 저도 협조해 드릴게요. 이러면서 받을 수 있어요. 우리의 5층은 한 명의 소유주지만 아까 보시면 지하 1층, 1층에는 제 생각으로는 수백 명의 소유주가 있을 거예요. 오픈형 상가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한 평, 두 평 이런 식으로 소유권이 다다다닥 나눠져 있을 겁니다. 뭐 3분의 2만 받으시면 돼요.
열심히 해서 받으면 되죠. 용도 변경하시면 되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대부분의 상가관리단은 분쟁이 많기 때문에 상인회하고 떨어질 수가 없어요. 상인의 입김이 세요. 상인회에서 비상대책위원회를 만들어서 상가관리단을 접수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상인회하고 여러분들이 관계가 좋아야 되는데, 방금 우리의 층은 뭘로 쓰고 있었죠? 5층과 6층이 잘게 나눠져서 사무실로 일부 쓰고 있었지만 거의 대부분은 아래층에 있는 장사하시는 분들이 창고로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 이분들은 내 판매 공간이 한 평에서 3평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물건을 적재할 곳이 없어요. 중국에서 수입을 해왔는데 물건을 놔둘 창고가 없어요. 그쵸? 창고를 멀리 놔두면 불편해요. 그래서 해당 건물에 창고가 있으면 좋아요. 그래서 시간이 가면서 자연스럽게 5층과 6층이 창고의 공간으로 변경이 된 거예요. 그런데 만약 여러분들이 낙찰을 받으셨어요. 낙찰을 받고 쭉 가셔. 우선 상가관리단과 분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분쟁을 할 수밖에 없죠? 미납관리비의 다툼이 처음부터 있잖아요. 우리가 달라는 대로 다 줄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3개년치 공용에 대해서만 드릴게요. 이거는 판결을 받으신 게 있네요. 이 부분까지 그러면 법원에 소송을 하거나 아니면은 상호간에 조율을 해서 여기까지는 인수를 할게요 할 때 상가관리단과 조율 과정에서 어느 정도의 마찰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두 번째로 용도를 바꿔서 내가 사용하고 싶은 시설로 쓰겠다고 하면 상가관리단에서 좋아할 리가 없다는 거예요. 제 경험칙상은 그렇습니다. 상인회에서 동의를 안 해주기 때문에 당연히 구분 소유자들이 서명을 안 해주겠죠. 반대 운동을 할지도 몰라요. 그렇게 된다면 내가 애초에 본 물건을 조사하고 수익률 조사를 해서 이런 이런 출구 전략으로 해서 수익률을 극대화시키겠다라는 나의 전략은 나만의 생각이에요. 왜? 본 건물은 집합 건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저는 집합 건물에 따른 단순한 구분 소유자일 뿐이기 때문에 저는 힘이 없는 거예요. 오늘 본 물건은 남대문 시장에 입지해 있고 100평이 넘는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10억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나와 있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알값도 그런데 권리금도 없죠. 어떻게 보면 건물값보다 더 비싸게 줘야 되는 권리금 없이 우리가 취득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제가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여러분들이 미납관리비와 상가관리단, 상인회하고 문제를 현명하게 해결하지 못한다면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풀지 못하고 애물단지로 남을 수도 있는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언급했던 부분들을 모두 다 고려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출구 전략을 잡는다면 여러분들의 수익으로 남을 수 있는 훌륭한 물건으로 남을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 문제점들을 예상하지도 못하고 입찰하신다면 낭패보고 여러분들에게 독이 되는 물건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며 여러분들이 조금 더 복합적으로 접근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